여러분, 요즘 손흥민 얘기만 나오면 그냥 미쳤어요. 대표팀 일정 끝나자마자 바로 미국 가서 트로피 사냥 모드 돌입. 근데 그 전에 한국에서 마지막으로 보여준 퍼포먼스가 진짜 인간이 아닌 레벨이었다는 거 말씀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아시아 역사상 몸값 1위? 무려 9000만 유로? 이거 진짜 알고 보면 훨씬 더 말이 안 되는 기록입니다. 오늘은 그 두 스토리를 한 번에 풀어드립니다. 14일 볼리비아전. 이 경기에서 손흥민이 보여준 프리킥. 여러분, 그거 보셨어요? 그냥 월드 클래스 골이 아니라 손흥민 클래스였어요. 볼리비아 수비수들 표정이 딱 그거임. 야, 이건 그냥 넣으려고 찬 건데 진짜 들어가네? 이런 느낌. 그 골 하나로 한국은 2대0 완승. 그리고 바로 이어진 가나전. 여기서도 손흥민은 62분을 뛰면서 1대0 승리에 크게 기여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컨디션이 100%가 아니었어요. 경기 끝나고 본인이 말했죠. 경기 전에 담이 심하게 와서 경기 중에 떨어지다가 목까지 내려왔다. 여러분, 담 와서 골 넣는 사람 본 적 있어요? 우린 진짜 대단한 선수를 보고 있는 겁니다. 경기 후 손흥민이 믹스트 존에서 뭐라 했냐며 승리는 좋지만 개선해야 할 게 너무 많다. 여기서 그냥 득점왕 출신 월드 클래스의 무게가 느껴지는 거죠. 환경적인 부분, 외적 부분, 내적 부분. 이런 얘기를 자연스럽게 한다는 건 팀 전체 발전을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본인이 잘해서 끝이 아니라 대표팀이 더 좋아져야 한다. 이게 리더지 진짜. 더 중요한 말. 소속팀에서도 빨리 와달라고 했는데 대표팀은 내게 항상 1순위다. 이거 그냥 듣고 지나가면 안 됩니다. 해외에서는 클럽이 1순위가 기본이에요. 근데 손흥민은 나라가 먼저. 이건 그냥 팬심의 대상이 아니라 진짜 레전드의 멘탈이에요. 대표팀 일정 끝나고 이제 손흥민은 미국으로 돌아갑니다. 2025 MLS컵 플레이오프 8강 진출. 상대는 밴쿠버 화이트캡스. 여기서 중요한 점. 밴쿠버는 서부 콘퍼런스 2위, LAFC는 3위. 쉽지 않은 상대예요. 더 충격적인 건 밴쿠버에는 그 토마스 뮐러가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레전드, 독일 대표팀 레전드, 월드컵 실수 없는 남자. MLS 7경기 7골 3도움, 이게 말이 됩니까? MLS판 케인 손흥민급 매치업이 뜨는 거예요. 손흥민 vs 밀러. 이 매치업만으로도 경기 한 편감 나옵니다. 손흥민이 뭐라 그랬냐면요. 우승 욕심이 없으면 축구 그만둬야 한다. 와, 이거는 그냥 멘탈이 아니라 신념입니다. 올해 유로파리그에서 첫 트로피 들어 올렸고 이제 미국에서 두 번째 우승 노리는 상황. 트로피 사냥꾼 모드가 제대로 켜졌어요. MLS판 이번 시즌 최강자 스토리 올라갈 준비 끝. 축구 통계 사이트 트랜스퍼마크트가 아시아 역사상 몸값 1위 선수를 공개했는데 1위가 단연 손흥민. 얼마냐? 무려 9000만 유로.
이건 아시아 선수 중 유일하게 9천만 넘은 기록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몸값이 단순히 몸값만 높다가 아니에요. 2020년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력, 양발 슈팅, 드리블, 경기지능, 결정력, 이 모든 게 최고조였어요. 손흥민이 단순 윙어에서 EPL을 대표하는 공격수로 올라간 시기입니다. 2020만 2021 시즌부터 무리뉴가 손케 듀오를 본격적으로 활용하면서 손흥민의 월드 클래스 레벨이 폭발합니다. 리그 17골 11도움. 그리고 바로 그때 9천만 유로 몸값. 그 시즌에 손흥민은 아시아 선수 최초로 PFA 올해의 팀에도 선정. 그리고 2021만 2022 시즌 드디어 아시아 최초 EPL 득점왕. 이건 모든 아시아 선수의 꿈이 아니라 전 세계 공격수들도 꿈꾸는 기록입니다. 손흥민의 몸값이 아시아 최고인 이유? 그냥 당연한 겁니다. 다른 아시아 선수들과 비교해도 차이가 너무 큼. 일본 최고 몸값 후보 6천만, 지금은 3천만. 우즈베키스탄, 이란 최고 몸값 선수들도 손흥민의 절반도 안 돼요. 심지어 한국 2위 김민재보다도 차이가 큼. 아시아 역대 원탑. 말 그대로 넘사벽. 손흥민은 경기 하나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커리어, 영향력, 멘탈, 몸값, 리더십까지 진짜 아시아 넘버원이라는 말이 부족한 선수예요. 앞으로 MLS컵에서 어떤 역사를 또 쓸지 여러분 우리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구독 안 누르면 손흥민 프리킥이 여러분 집 대각선으로 날아갑니다. 좋아요 안 누르면 밀러가 여러분 꿈속에서 넌 누구냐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다음 이야기에서 봅시다.